안녕하세요. 광주 정석공인중개사 사무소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첨단 상상포레스트 32평형 신축 오피스텔이 초급매로 접수되어 안내해드립니다. 전세 시세로 매매 가능합니다. 침실 둘, 거실, 욕실, 팬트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용 면적이 20평으로 일반 3룸 오피스텔에 비하여 5평 정도 더 넓으며 풀옵션입니다. 현 전세 시세는 1억 9천만 원, 월세 시세는 보증금 1천만 원, 월세 90만 원, 즉시 입주 가능하며 매매 즉시 임대 가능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문의 주시면 성심히 안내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시면 더 많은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빠른 중개, 책임 중개, 매물 접수 중.